이공이공 경기청년 채용 박람회가 이십삼일부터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 이공이공 경기도 온라인 청년 채용 박람회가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삼 주간 개최됩니다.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도 일자리재단이 주관하는 경기청년 채용 박람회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폭넓은 일자리 선택 기회를 제공하고, 동시에 도내 기업에게 우수인재 채용 기회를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시작돼 그동안 천구백오십육 명의 청년이 참여해 백오십이 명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처음 온라인 개최되는 이번 박람회는 청년에게는 자신의 특성에 맞는 적합한 기업 추천, 기업에는 원하는 인재상에 적합한 구직자 연계, 양쪽 모두에게는 온라인 화상 면접 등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아이티, 교육, 제조, 화장품, 자동차 산업, 식품, 광고 홍보 등 여러 분야의 중견, 중소기업 팔십여 곳이 참여해 온라인 채용을 진행합니다. 이 밖에 이력서 상담을, 이 밖에 이력서 상담을 통해 참가자에게 적합한 기업을 추천해주는 온라인 컨설팅과 줌을 활용해 관심 있는 기업의 멘토와 직접 입사 지원, 채용 방법 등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온라인 상담회관도 마련됐습니다. 청년 취업 토크 콘서트, 자기 피알 영상 공모전, 참여자 이벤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입사 지원과 컨설팅, 상담회관 등 참여를 원하는 청년들은 박람회 기간 동안 해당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김경환 경기도 청년복지정책과장은 올해 코로나십구로 많은 청년들이 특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이번 박람회가 청년과 우수인재를 선발하고자 하는 기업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행사가 됐으면 한다며 우수한 역량과 뜨거운 열정을 갖춘 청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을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 소리티비 임채완 기자였습니다.